안녕하세요 여러분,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우리의 렌질루맙, 우리가 열심히 응원을 하고 있는 렌질루맙이 네이처 학술지에 소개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트위터에서 이렇게 휴머니젠 주주분들, 서양의 휴머니젠 주주분들 이렇게 트위터를 날려주셔가지고 봤고, 그리고 제 네이버 카페에서도 그 시청자분이 이렇게 제보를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읽을 엄두가 안 나는 <laughs> 자료였는데 그래도 약간이라도 좀 얼추 겉핥기라도 해보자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좀 제가 자료를 모아봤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문장도 빼놓지 않고 읽었다라고는 말씀 못 드립니다. 한 40% 정도? 예, 읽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자세한 사항은 네이처 학술지에서 이렇게 찾아보셔야 될 겁니다. 간단한 내용, 그리고 우리가 다 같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만 가져왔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Nature Reviews Immunology라는 제목으로 네이처 학술지에 렌질루맙이 간략하게 소개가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네이처 면역학에 관하여 암 면역치료에서 신경독성 및 사이토카인 방출 증후군이라는 제목입니다. 날짜는 2021년 5월 17일에 발행된 날짜예요. 그래서 아마 저녁쯤에 우리 시간으로 어제 밤 정도 뭐 그때쯤 나온 article인 것 같습니다. 요약 abstract에서 보면은 최근 암 치료제에서 패러다임 전환이 일어나고 있다. 전통적 항암제, 화학, 방사선, 표적치료제가 세포 면역요법과 결합하고 있다. 예전에 제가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영상을 올렸을 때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1세대 항암제, 2세대 항암제가 있고 3세대 항암제가 있고 앞으로 4세대 항암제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그 암 항암도 트렌드가 있다. 예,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지금 가장 최신 버전이 4세대 치료제인데, 그게 이제 우리 몸의 자체적인 어떤 면역작용, 그것을 활용한 치료제를 4세대 치료제라고 하고, 3세대 치료제가 이제 표적 치료제죠. 예, 이렇게 딱 특정 암세포만을 대상으로 조지는 그런 거를 3세대 치료제라고 할 거예요, 아마. 아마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1, 2세대가 이제 우리가 아는 막 머리털 빠지고 막 엄청 환자 몸 고생시키는 그런 치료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임상적 이점을 보기 위해서는 환자 비용 부담이 크다. 또한 부작용이 많다. 면역 독성이 많다. 사이토카인 방출 증후군과 신경 독성 증후군도 있다. 이 리뷰는 병태생리학 및 임상적 특징에 대한 현실과 예방 및 치료를 위한 새로운 치료제 개발 사항에 대한 논의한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한국말로 해도 겁나 어려워요. 거의 논문 수준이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Introduction, 소개입니다. 임상적 성공에도 불구하고 CAR-T 세포의 이용은 강한 면역 반응 유도에 관련된 심각한 독성을 초래할 수 있다. 최대한 일반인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용어를 많이 풀어서 가져온 거라는 거를 좀 밝히고 싶습니다. 사이토카인 증후군 CRS 그리고 신경독성 ICANS, 이 두 가지 얘기가 계속 나와요. CRS와 ICANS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사이토카인 증후군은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근데 ICANS 같은 경우에는 신경독성이라고, 신경독성을 아주 긴 용어를 줄인 말이에요. ICANS. 그래서 신경독성, 전신 반응이다. 둘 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ICANS는 독성 뇌병증이라고 해가지고 운동쇠약이나 발작 그리고 뇌부종, 혼수 상태까지 유발하는, 그러니까 뇌에 관련된 신경독성을 ICANS라고 한다고 좀 생각하시면 간단할 것 같아요. CRS는 사이토카인 방출 증후군인데 이게 이제 ICANS를 유발하기도 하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CRS가 먼저 나타나고 그 다음 ICANS가 발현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또는 둘이 같이 발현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막 발작 일으키면서 사망하는 경우도 있었죠. 그래서 이제 이 첫 번째 그림이 나왔어요. 첫 번째 그림이 나왔고, 이 위에 여기 보면 사이토카인들이에요. 얘네들이 면역세포들이거든요. 면역세포들이 이렇게 오름에 따라서 CRS도 발현되고 ICANS도 발현된다. 그 정도라는 걸 얘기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소개 introduction 부분입니다. 현재 CAR-T를 이용한 대부분의 치료는 심각한 위험성을 가진 악성 질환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으며 혈액 종양학에서의 치료가 이 리뷰의 초점이다. CRS의 병태 생리 작용이 5단계로 나뉜데요. 첫 번째 1단계는 CAR-T 세포가 진입을 해서 종양 부위로 이동을 해가지고 표적 세포를 인식하는 단계. 2단계가 종양 부위에서 CAR-T 세포를 증식시켜서 CAR-T 세포와 종양세포 모두가 사이토카인을 생산하는 단계. 이게 이제 면역세포가 활성화돼서 CRS가 시작되는 단계이고요. 3단계가 말초에서의 사이토카인 증가. 말초에서 사이토카인 증가를 하기 때문에 전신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장기가 손상되고 막 그런 거. 그리고 4단계가 혈액 뇌 장벽을 파괴시키는 거. 그러니까 뇌혈관이 이렇게 지나다니는데 걔가 뇌 장벽이 있나 봐요. 이렇게 BBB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Blood brain barrier 뭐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 장벽을 파괴시켜 버리는 거야. 그래서 뇌 척수액이랑 중추신경에까지 전이되는 거. 그게 이제 ICANS의 시작이다. 그리고 5단계가 종양 박멸이 되고 나서 T세포 활성화 세포가 사멸되는 단계. 그리고 이제 사이토카인 그리고 전신 반응이 감소되는 단계. 이때는 또 장기 기억 손상이 유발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 두 번째 그림인데요. CRS 병태 생리학적 작용 기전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표적 인식, CAR-T 세포가 활성되고 사이토카인이 생성되고, 그리고 사이토카인이 대식세포와 주변 조직을 활성화시키고, 또 그 대식세포가 염증 물질을 분비하고, 이 염증 물질이 이제 IL 인터루킨 6번, 1번, 그리고 산화질소 NO 이 세 가지 물질을 분비시킨다. 이 세 가지 물질들은 사이토카인 증후군에 직접적으로 관여를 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이토카인은 내피와 같은 다양한 비면역 조직, 면역이랑 연관이 없는 조직에도 신호를 보내서 전신 병리 작용을 유발을 한대요. 그래서 이제 출혈, 그리고 저혈압, 그리고 염증 반응의 증폭 등을 초래를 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 비면역 조직에 신호를 보내서 전신 병리 작용을 유발한다는 것은 가설이래요. 가설. 그래서 이 그림에 보시면 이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이제 가설을 그림으로 이렇게 나타낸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이토카인의 조절자는 IL6와 IL1이 있다. IL6와 IL1은 따라서 그 두 가지를 조절하는 것은 사이토카인 병태생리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IL6는 전염증 및 항염증 효과를 모두 갖고 있다. 대식세포의 성숙과 활성화를 유도를 한다. IL6를 억제하는 것은 많은 환자에서 증상 호전과 사이토카인을 낮춰주는 것을 보여주었다. CRS 사망률에 관여를 하기도 하고 NO, 산화질소를 생성하는 것을 유도하기도 한다. 그리고 이제 IL-1 같은 경우에는 전염증 신호를 전달하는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사이토카인을 생산하도록 조직을 유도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발열 반응이랑 순환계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손상 관련 분자 구조와 기타 조절자들에 대한 얘기가 있고, 여기서는 이제 GM-CSF 얘기가 나옵니다. GM-CSF는 활성화된 CAR-T 세포 등에 의해서 생성이 된다고 하고, 하지만 IL-6의 생산력이 매우 강해서 GM-CSF의 그 억제 효과가 명확하게 나타나지 않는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그럼에도 GM-CSF를 조절하는 것은 CRS의 예방에 이렇게 기여하는 요소가 분명히 있다. 다시 말해서 GM-CSF를 차단하는 것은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제일 궁금해하던 내용이 여기 있는데요. 3번 그림에 있는데요. CRS에 대한 현재 그리고 잠재적 치료제 개요 도식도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이 파란색 있죠? 이게 이제 염증 세포고 얘가 CAR-T 세포랑 이렇게 만나는 거야. 만나서 GM-CSF도 만들고 TNF도 만들고 카테콜라민도 만들고 뭐 그래요. 그래서 이 GM-CSF라는 애랑 TNF라는 애가 macrophage, 대식세포를 만든대요. 그러면 이 macrophage가 인터루킨 6랑 인터루킨 1을 만들어. 그러면 이 6랑 1이 CRS, 사이토카인 방출 증후군을 유발을 하는 거죠. 그리고 neurotoxicity, 이거는 이제 신경 독성까지 유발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 얘기는 이 중에 어느 단계든지 특정 약물을 주입해서 어느 단계든지 이렇게 한 번씩 잘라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물마다 똑같이 CRS를 예방하는 약물들인데 작용하는 위치가 다 다른 거예요. 제일 첫 번째로 CAR-T 세포에 들어가 만나서 이렇게 조절하는 약물은 다사티닙이라는 약물이 있고, 그리고 카테콜라민에 작용하는 약물은 메티로신이라는 약물이 있어요. 얘는 여기에 작용을 한다면은 말마따나 CRS 예방에는 큰 효과는 없을 수 있겠죠. 그리고 TNF에 작용하는 약물은 아달리무맙과 에타널셉트라는 약물이 있고, 그리고 GM-CSF에 작용하는 물질은 렌질루맙이 있고, 그리고 IL-6에 작용하는 물질은 토실리주맙, 우리 많이 들어본 약물입니다. 그리고 IL-1에 작용하는 물질은 아나킨라. 근데 제가 걱정하는 것은 이제 이 IL-6도 CRS를 유발하고 IL-1도 CRS를 유발을 하는데, 이 두 가지 모두를 차단하려면 당연히 토실리주맙과 아나킨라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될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좀 효과성은 단독으로는 좀 투여하기 어렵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더 자세한 내용이 이렇게 나옵니다. 토실리주맙은 IL-6 수용체를 차단한다. 아나킨라는 IL-1 수용체를 차단한다. 아달리무맙과 에타널셉트는 TNF에 작용하고, 렌질루맙은 과립구 대식세포 자극인자 GM-CSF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 그리고 이제 키나아제 억제제, 그림에는 없지만 룩솔리티닙과 이브루티닙은 이제 소분자를 억제하는 작용을 한다고 하고요. 그 이후에 대한 얘기, 이제 사이토카인과 방출 증후군과 ICANS의 작용 기전, 그리고 토실리주맙의 작용 기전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소개가 되어 있어요. 읽기가 싫을 정도로 아주 꼬부랑 글씨가 어마어마합니다. 읽어보시고요. <laughs> 저는 별로 궁금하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결론 및 향후 방향, Conclusions and Future Directions라는 제목으로 CRS와 ICANS의 분자, 세포 병리학에 대한 더 많은 이해는 면역 기전을 손상시키지 않고 독성이 감소된 효과적 표적 치료의 개발을 촉진할 것이다. 이미 CRS와 ICANS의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새로운 CAR-T 치료 구조가 설계되고 있다.
CAR-T 치료의 효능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요구사항이 있는데 안전하고 광범위한 T세포요법의 사용은 이러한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달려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은 뭐냐면 이런 여러 가지 합병증이 있는데 걔네들을 이렇게 개선을 할 수 있어야 T세포요법이 더 광범위하고 안전성을 입증받아서 더 광범위하게 사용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 참 저로서는 텔콘에 투자를 했을 뿐인데 네이처 학술지까지 이렇게 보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을 <laughs> 못했습니다. <laughs> 진짜 재밌네요. 네. 자, 마지막으로 꿀벌 스토리는 다 같이 외치시죠. 땡땡땡땡의 허가와 국내 도입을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식약처분들 좀 렌질루맙도 좀 쳐다봐 주십시오. 예, 백신 늦었다면서요. 치료제도 얼른 좀 확보해야 될 거 아닙니까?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